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아주 재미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으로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인생들에게 깨달음을 주고 인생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의 의미를 깨닫는 것이 복입니다. 깨닫는 사람은 실천할 수 있는 길로 한 걸음 더 다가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듣고 묵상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서 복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경을 한 장 내지 두 장 읽어서 성경 통독하는 프로그램 민수기 8장을 함께 나눕니다. 민수기 8장에는 두 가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는 성막 안에 그 성소 안에 있는 등불에 불을 비춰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나아가서 레위인을 정결하게 하기 위한 속죄제와 요제를 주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먼저 등불을 밝히라고 했습니다. 자, 성소 안에는 세 가지의 기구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곱 등잔대가 있고, 그 다음에 맞은편에 떡상이 있으며, 그리고 정중앙에는 향단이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이 세 가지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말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 앞에 기도로 올려드리는 그 향단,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셨죠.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그냥 어린아기로 이 땅에 왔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빛으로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한 줄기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 빛은 생명이십니다. 그 빛은 어둠을 물리치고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생명의 빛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 성소 안에 있는 일곱 등잔대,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빛을 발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팔복에 관한 말씀을 주시고 난 다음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소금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빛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당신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사실 빛이 아닙니다. 주님으로부터 빛을 받아서 전해드리는 촛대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님의 모습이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닐고 계신 분입니다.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라고 주님이 풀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는 일곱 촛대입니다. 촛대는 빛을 받아서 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시고 우리에게 그 빛을 주시면 그 빛을 전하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고 모든 성도들인 것입니다.
직장 안에서 빛이 되어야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빛이 되어야 합니다. 이 빛을 비추지 못하니까 사람들에게서 비판을 받고 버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소금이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밖에 버려져 밟힐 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곱 등불을 먼저 비춰라. 여러분, 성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기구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등불을 밝히라고 한 데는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등불을 밝히려면 기름이 있어야 되지요. 기름이 있어야 등잔불에 불을 밝힐 거 아니겠습니까? 기름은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늘 말씀과 기도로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해서 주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을 때에 비로소 빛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성막을 완공하고 성막을 주님 앞에 봉헌에 올려드리고 성별하게 한 다음에 가장 먼저 성소 안에 있는 등불의 빛을 비추게 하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들로 빛된 삶을 살라고 하는 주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일곱 등불을 밝히라고 한 다음에 주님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 지파 사람들을 따로 세워라. 그들을 정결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로 속죄제와 요제를 드려서 하나님께 바쳐 성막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지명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뿌리는 바로 출애굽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대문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죽음의 천사가 그 피를 보고 패스오버를 하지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 죽음의 천사들이 이집트의 각 가정 가정에 들어가게 되는데 피를 바르지 않은 이집트의 가정의 장자는 다 죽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때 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첫 아들은 하나님 앞에 드려라. 애굽의 장자들은 다 죽었지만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한 사람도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다 첫 열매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원래 첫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농사를 지으면 또 나무를 심으면 첫 번째 따는 것은 첫 번째 거두는 이 첫 열매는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라고 하는 사실과 남은 열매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가 다 하나님의 것이라 성막에서 바쳐진 삶을 살아야 되는데 각 가정에서 다 나오려고 하면 혼선을 빚으니까 하나님이 레위 지파를 뚝 떼어서 그 레위 지파를 하나님 앞에 바치게 하고 이 이스라엘 장자들을 대신해서 바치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다 헤아리니까 22,273명이 됐죠. 레위인들의 한 달 이상의 레위인들을 조사하니까 22,000명이 나왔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22,273명을 레위인으로 대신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제가 어린 시절만 해도 첫 열매가 강단에 올라왔고 또 자식들을 낳으면 첫 자식은, 첫 아들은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하는 생각을 팽배하게 가졌습니다. 저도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허락도 안 받고 말입니다. 저를 낳기 전에 첫 아들을, 첫 번째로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라고 서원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받으셨고 저에게 그런 마음을 부으셔서 목회자가 되도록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어린 시절에는 성도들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열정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많이 식은 게 너무 아쉽습니다. 하나님은 레위인들을 구별하고 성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다고 하는 걸 생각하면서 각 가정 가정마다 첫 아들, 첫 것, 첫 열매는 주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걸 느끼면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의지가 오늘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깊은 뜻이 있다는 것을 알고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